선배님은 다 구분하실 수 있어요?
어, 네. 이게 캐시미어, 이게 화이트 머스크?
안녕. 뭐야 오늘? 내 팬분들이야? 네, 반갑습니다. 다 저 보러 오신 거예요? 네, 내가 아닌 것 같은데 주인공이? 뭔데요? 아, 여기 디올 매장이야? 성수동이야?
네, 성수동 왔어요. 다음 주 월요일이 성년의 날이거든요.
어.
저희 오늘 조향사.
아, 향수. 오늘 성인식이야? 나의 세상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이라인으로 사인 한 번만.
아, 그럼요. 나 태어나서 아이라인으로 사인해보는 거 처음이네.
또, 어.
어, 말씀하세요.
아, 얼른 들어가야 돼가지고. 빠르게.
어, 이렇게 급한 마음으로 사인하는 거 오랜만에.
어.
어, 립스틱 있으세요? 제가 입술 도장도 찍어드릴게요.
아, 이제 립스틱이 없는데, 아이고.
네, 안녕. 사인만 받고 거의 빤스런. 아, 이게 줄 서서 들어간 거야? 야, 우리도 온 김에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나요? 아, 예약이에요? 어, 또 성근네, 저분. 아이라인 긋듯이 그어버리네.
선생님, 성년의 날 기억나세요?
아, 기억나지? 왜 기억하는지 알아? 아무것도 안 했나 봐. 여기야?
네네.
전혀 향이 안 날 것 같은데, 여기? 도대체 뭐야? 여기 공장이야? 전혀 향수하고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데. 아, 여기는 분위기가 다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들어오자마자 너무 좋은 향이 많이 난다. 아니, 제가 이제 뭐부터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향료를 많이 다루기 때문에 옷에 튀길 수도 있어서 저랑 이제 같은 유니폼으로 갈아입으시면
네. 아, 좋습니다. 전 뤼미에르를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낯이 익죠, 뤼미에르가?
빛이 나는이라는 어원이 담겨 있는데
야, 그러면 그 제니 솔로 노래를 뤼미에르 솔로 이렇게 부르는 거네. 뤼미에르 솔로. 그럼 말 나온 김에 선배님은 향수 중에 어떤 향수 제일 좋아하세요?
르라보의 어나더라는 향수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여기 어차피 만드는 곳인데 왜 본인이 만들지 않으시고.
아, 이게 또 이제 추천을 잘 해드리려면 다양한 브랜드도 접해보면 좋으니까.
아, 좋은 핑계다.
저희가 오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매일 소진되는 것들이 병이랑 또 그걸 포장하는 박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병들을 적재를 하셔야 됩니다.
아, 적재 씨 오셨나요?
네, 무겁습니다.
아, 이 정도는 뭐.
아, <laughs>
안녕하세요. 병 적재하러 왔습니다. 아, 병 예쁘다. 여기에 이제 향수가 담기는 거구나.
맞아요.
향수 하면은 뭔가 이 건물도 좀 분위기 있는 곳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왜 이 건물을 선택하신 거예요?
성수동 특유의 빈티지한 힙한 느낌을 좀 노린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인스타 감성.
그게 인스타 감성이야?
네.
아, 그래요? 나, 나 왜 이렇게 흐름 못 따라가고 있지? 트민남이 되려면 멀었구나. 선배님 오늘 뿌리신 게 르라보의 어나더예요?
네.
언제부터 유행한 거예요, 르라보는?
코로나가 터지고부터 우디한 느낌의 향이 확 뜨기 시작했어요.
아, 난 코로나가 나쁜 놈들이니까 우디 이놈들이.
<laughs>
저리가! 우디 이것들이 말이야. 미안해요. 그냥 아저씨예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뒷걸음질 치신 거 봤어?
저희 아버지가 생각나서.
아오! 아우!
힘드시죠?
힘드네, 이게. 진짜 병 옮기다가 병 나겠어. 나는.
어, 근데 이 선배님들이 보니까 분위기가 되게 향수랑 잘 어울리셔. 아, 센스 있다. 여기 있는 카메라 빼서 내가 지금 셀카로 이렇게 여기다 옮기잖아. 너희들 일 덜어주려고 내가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잘 넣었죠? 어머, 이렇게 뭔가 모여있으니까 되게 예쁘다. 약간 부항 뜨기 좋은. <laughs> 부항 부항.
어, 이제는 박스 패키징을 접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걸 그냥 이렇게 구겨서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충 구겨서 넣는 이게 성수동 감성이잖아요.
맞습니다.
대충대충 투박하게 거칠게 되는 대로.
그렇죠.
요즘 또 핫한 게 뭐가 있어요, 성수에서?
브랜드 팝업 스토어를 많이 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더 유동인구가 많아진 것 같아요.
하, 거의 유동골뱅이네. <laughs> 어, 또, 또 뒷걸음 주셨, 또 뒷걸음 주셨다.
원두를 분배하는 작업을 지금 하실 겁니다.
네.
시향을 하시다가 중간에 코가 둔화되면서 안 나실 거예요. 네, 그때마다 이제 맡아주시면 향이 좀 잘 올라오죠.
음. 원두로 코를 씻어주는 거구나. 선배님은 집은 어느 쪽이세요?
강동구의 고덕동이라고.
어? 아, 진짜?
네.
웬일이야. 우리 동네 동생이네. 형이 할 일 네가 다 하면 되겠다. 동네 동생은 원래 이렇게 술 한잔 사주고 일 시켜도 되거든, 이렇게. 내가 우리 동네 맛집들이 있거든요. 약간 이런 감성 좋아할 것 같아. 거기 약간 인스타 감성이야. 약간 허물어지는.
아, 진짜요? 아, 허물어지는.
어, 거의 뭐 무너질 것 같은 건물에 있는 포차.
이제 수업을 진행을 도와드릴 건데 여기가 이제 A 클래스고요.
아, 네네.
여기가 B 클래스입니다. 시향을 하실 때 스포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
코앞에서 펌핑을 하시면 향이 올라올 거예요.
베르가못? 무슨 뜻이에요, 이게?
오렌지가 오렌지인 듯이 베르가못은 베르가못.
그래요? 베르가못이 뭔데요?
귤 종류인데 시트러스 노트라고 해서 상큼한 류를 말합니다.
어, 좋다. 귤 냄새 난다.
이제 이 향에 대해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레몬은?
베르가못이랑 비교했을 때 같은 시트러스 노트인데 더 샤프해요.
클로브향.
정향나무에서 나온 식물과인데 금목서 주황색 꽃인데 깨끗한 비누 느낌 내. 바질은 aromatic하거나 스파이시한 향료로 쓰는데 저희가 조금 더 부드러워요.
선배님의 그 표현들을 제가 다 익혀야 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어, 어렵다, 근데. 스파이시하고 에로틱한.
이제 이걸 나중에 수업에 사용을 하실 때 구별이 좀 가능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베르가못이랑 레몬은 약간 향이 비슷한 것 같았거든요? 이거를 선배님들은 다 이미 구분을 하세요?
그쵸?
한번 테스트 해봐도 돼요? 두 분께 다른 걸 묻혀서 드릴 거예요. 고개 돌리시고.
베르가모.
어, 레몬 같긴 해요.
베르가모.
베르가못, 레몬. 둘 다 레몬이었습니다. <laughs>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아, 너무 자신감 있게 베르가못. 선배님들도 못 맞추는데 제가 어떻게 맞춰요 지금. 선배님은 다 구분하실 수 있어요?
어, 네. 거의 다.
베르가못이랑 레몬은 왠지 아실 것 같아요.
얘가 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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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세요.
얘랑 그다음에 얘가 좀 비슷해요.
어, 오케이.
클래스가 다른데요.
오! 오, 역시 클래스가 다르시네.
이게 캐시미어, 이게 화이트 머스크? 잘 찍은 거예요?
저희 점장님이 감기 기운이 있어요.
야, 서로 커버 쳐주느라고 그냥.
저희 다 비염이 있어가지고.
아, 뭘 또 비염이 있어. 야, 됐어 됐어. 뭐? 뭐라고요? 뭐가 더 시트러스 뭐 어쩌고 저쩌고 상쾌하고 뭐? 다 똑같다니까요, 이 두 개가. <laughs> 자, 교육 접죠 우리.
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이제 과제를 하실 건데 보여드린 사진으로 조향을 하셔서 직접 만들어 보실 거예요.
아,
이거고요.
발만 보고요?
성년의 날이니까 첫 경험의 주제고요. 그에 맞춰서 한번 조향을 시작을 해볼 겁니다.
야, 이걸 어떤 기준으로 뭘 해야 되나?
본인의 주제를 따로 만들어도 됩니다.
이게 뭐예요? 발하고 관련된 단어들을 생각해내면서 거기에서 좀 힌트를 얻고 싶어가지고.
발에서 어떤 향을 표현하고 싶으세요?
저렇게 사랑하는 사이라면 서로의 발냄새도 향긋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야말로 그 사람한테 취한 거잖아요. 복숭아뼈도 있으니까 약간 피치도 생각이 나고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요?
음, 스토리가 되게 좋은데요.
아, 그래요? 자, 그럼 한번 섞어볼까요?
일단은 노트는 향수를 구성하는 단위고요. 맨 앞줄이 top note예요. 뿌리자마자 올라오는 첫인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줄이 미들 노트고요.
네.
첫 향이 날아가고서 나타나는 심장부 역할을 해요.
아.
마지막 줄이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신 잔향이에요.
음, 자, 이름을 보면서 저는 한번 음, 어,
호불호는 많이 안 갈려요.
음, 좋고. Sandalwood가 있네. Sandalwood. 샌들은 신발 아니에요?
Sandalwood는 이제 백단향이라고 하는 우드에서 나온 거고요.
나무향도 좋다. 오케이, 저는 요 정도 할게요. 자, 저는 어쨌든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어, 일단 sandalwood는 샌들 자체가 신발의 느낌이 있어서 마침 발이 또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화이트 머스크는 서로에 대한 사랑은 늘 깨끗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성년의 날엔 뭡니까? 장미가 필요하잖아요.
오.
프렌치 키스를 늘 하고 싶은 분에게 로즈를 선물해라. 프렌치 로즈. 그럼 유혹을 또 우리가 해야 되니까 구아바 갑니다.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 구아바 구아바 이성을 유혹하네. 이성을 구아바 구아살마. 유혹을 해야 되니까.
또 구아바가 피치랑 만나면 조금 더 달달함이 가미가 더 돼서 더 예뻐요.
어? 또 이성을 만났을 때 피치를 올려야 되니까.
어우,
아, 피치에다가 구아바까지 더하면 이거 뭐 뜨거워진다. 뜨밤 예약. 자, 먼저 sandalwood부터 갑니다.
어우 좋습니다. 넣으실 때 피치 구아바가 똑같이 한 방울씩 들어가면 되게 되게 잘하고.
음. 하나만 할까요?
아니면 안 넣고서 안 넣은 이미지 보고 그 뒤에다 계속해서 넣으셔도 돼요.
아, 오케이.
오, 잘하고 계세요.
제발 좋은 향이었으면 좋겠다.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여기 지금 단 거는 뺐거든? 태연아, 우리 막내가 한번 맡아봐. 어때? 이거 맡으니까 약간 첫 경험 때가 생각나? 다섯 번째야.
그러면 약간 단 거를 추가하면 첫 경험으로 갈 수 있겠다. 반방울씩 피치랑 구아바. 태연아, 몇 번째 여자분이 생각나는지 한번. 오, 자, 과연 어, 첫 번째 첫 경험 됐다. 어, 이거다. 첫 경험은 이거다. 두 분 어때요?
성년의 날이긴 하지만 아직 좀 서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빨간색보다는 핑크색으로 표현을 했어요.
아, 아, 아 정말 서툴게 섞은 느낌이 나네요. <laughs> 저 우리 막내한테 이걸 맡으면 뭔 생각이 나는지 한번. 뭐 같아 이게? 목욕탕. 목욕탕 비누? <laughs>
저는 첫 경험에 여성은 약간 체리로 달콤한 느낌으로 표현했고요.
음. 음.
남성 레더나 ambrette로 리드하는 역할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게 이게 향수로 느껴진다고요? 와, 대박이다. 진짜 중성적인 느낌이 나요. 처음 맡았을 때는 약간 여성분이 딱 스쳐 지나가는데 계속 맡고 있으니까 그 남성분이 중심을 잡고 딱 <laughs> 중심, 아니, 중심을 잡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어, 너무 재밌네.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면 돼요 지금?
제가 비율을 잡아드릴 거고 그람수로 넣으실 거예요.
영 점 칠삼까지. 오, 됐다.
그럼 이제 향수의 마지막 단계, 알코올 베이스를 넣으실 거예요.
진로이즈백으로 넣을게요. 무슨 알코올 넣어야 되는 건데요 이게?
향수 베이스라고 들어가는 건데 아. 알코올이 주성분이에요.
사실 유혹하려면 향수가 아니라 소주만 있어도 되거든요.
그건 맞긴 한데
<laughs>
대시고 채워주시면 돼요.
가득요?
네, 노즐이 잘 분사되는지 해보신 다음에 clamping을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와, 이렇게.
여기 직접 기념하시는 걸로 적어보셔도 돼요.
아, 뭐가 좋을까 이름이. 선배님 뭘로 적었어요?
첫사랑.
오, 퍼스트 러브.
뭐 적으실 거예요?
이 스펠링은 좀 맞춰야 되니까 저는 퍼킹 러브로 한번 <laughs> 이니셜로 에프엘로 해야겠다. 퍼스트 러브가 될 수도 있고 퍼킹 러브도 될 수 있고 foreign love도 될 수 있고. 어, 에프엘. 선배님 뭘로 했어요?
전 에프에스.
<laughs> 정말 직관적이다. 모든 게 서툴러. 아, 잘 먹겠습니다. 어, 여기는 들어오려면 뭐 조건이 있어요?
향을 맡고서 그걸 본인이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한 그 표현 능력이라던가 향을 맡는데 그 습득 능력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후각이 예민해야겠다.
그렇죠.
이 향으로 이성을 유혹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뭔가 그 시선을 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맞아. 지나가는데 향 나면 일단 어?
네, 뭐 이렇게
시선을 사로잡은 다음엔 어떻게 해야 돼요?
각자 알아서 잘.
오! 외모 말고 정말 향으로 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은 없어요?
약간 술에 취해 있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
저한테 어울리는 향 하나씩 추천해 주신다면?
블랙 머스크라고 부드럽고 따뜻한데 뭔가 그 알게 모르게 딥한 매력이 있는 블랙 머스크.
음. 음. 선배님은?
코코넛.
<laughs> 왜요?
머리는 이제 겉, 껍질이시고 옷은 이제 속, 속 안에 있는 느낌이라서.
음. 음. 아. 음. 진짜 단순하다. <laughs> 일하면서 제일 어려운 건 없어요? 이건 진짜 힘들다.
아까 그거 맞추는 거.
편하신 자리에 두 분 앉아주시고 두 분 또 커플이실까요?
네.
여기 지금 이 번까지 작성을 먼저 부탁드립니다.
혹시 오늘 어떤 느낌으로 만들고 싶다 생각해오신 향의 분위기나 있으실까요?
누가 맡아도 아, 좋은 냄새 난다.
아, 어떤 여자분이 맡아도 좋아할 만한 향. <laughs> 자, 그렇게 모두가 좋아할 만한 향, 규리님께서 좋아하는 향. 하나, 둘, 셋.
규리님이 좋아하는 향.
규리님은 남자친구한테 어떤 향이 났으면 좋겠어요?
달지 않은 향.
아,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네.
네, 그 달콤한 향을 조금 많이 골라주셔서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기에는 달달한 게 워낙 많으셔가지고 당뇨병 걸리겠어요, 지금. Top, middle, base예요. 처음 뿌리셨을 때는 top이 나다가 좀 시간 지나면 미들로 갔다가 마지막 잔향이 요 라인이거든요. 그거를 생각하셔서 다 한번 맡아보시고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대박이다. 구아바랑 피치 적으셨어. 저랑 똑같아요.
아, 진짜요?
오히려 여자친구분보다 저랑 더 잘 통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거라서 느낌은 없을 거예요.
어때요, 어때요? 너무 달아. 최고로 달게 만들었어. 어떤지 한번 <laughs> 맡아보시겠어요?
네, 달아요.
<laughs>
Sandalwood요.
어, 어 그래요?
어. 네.
왜 <laughs> 이렇게 과하지? 약간 향이? 향 자체가 약간 좀 too much야.
혹시 여기서 추가하려면은 이제 어떻게
여기 좀 뽀송한 느낌으로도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아,
아니면 아예 싱그럽고 단향이 없는 플로럴로 누르셔도 괜찮아요. 코튼이 조금 더 파우더리하고 포근한 느낌이 강하고 화이트 머스크가 비교적 좀 반투명한 느낌이에요.
어렵다. 포근한 느낌에 반투명한 느낌에 듣다 보니까 이게 말이야 방구야. 물 향 갖고 뭐.
어, 근데 맡아보시면 확실히 더 포근하고 덜 포근하고 이런 느낌이.
예. 그래요? 저는 그냥 몸이 뻐근한데요? 어, 괜찮아요?
좀 더 개선이
어, 그러네. 아까보다 달달한 거는 확실히 덜해진 것 같아요.
네.
그죠? 많이 좋아졌죠?
네, 아까보다.
여기서
네.
혹시 이 향도 같이
네. 혹시 이거 다 넣으실래요, 그냥? <laughs> 앞에 욕심쟁이처럼 다 갖다 놓고. 좋습니다. 그럼 이걸 한번 만드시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음.
어, 어, 네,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배 넣으면 달아져. 안 돼. 예.
네, 저는 됐습니다.
괜찮. 좋습니다.
그러시면은 앞차에서 진행한 차수 중에 가장 괜찮으신 거 하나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지막 게 좋았던 것 같은데.
아직 부족하신데.
하하. <laughs> 여자친구가 단 거 싫어한다 그랬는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오, 칠만 오천 원?
오늘 다섯 시간 하셨어요.
지금 만 오천 원이야?
네.
괜찮네, 이거.
어떠셨어요?
좋았어, 되게. 사람마다 각자의 삶에서 풍겨나오는 향이 다르겠지만 아, 이 사람 하면 그 향이 생각나기도 하고 그 향을 맡으면 또 이 사람이 역으로 또 생각나기도 할 거고 나한테 뭔가 사람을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준 시간인 것 같아서 되게 의미도 있었고.
단점은 뭐라고?
뭐 아까 뭐 반투명하고 뭐 포근하고 뭘 말 같지도 않은 그 표현들을 계속 익혀나가는 그 과정이 나 자신을 속이는 것 같아. <laughs> 가자. 이행시 하나 생각난 게 있어. 향수도 이성을 유혹하는데 탁월한 재료지만 향수보다는 술이 최고. 엠티 갈래? 처음엔 어떻게 만나셨어요?
지인 소개로.
처음 만났을 때 여자친구분의 향이 기억납니까?
음, 네.
무슨 향이죠?
살, 살 냄새?
첫 만남에 살냄새를 맡으셨어요?
아니, 약간,
<laughs>
약간 좀 붙어 있었는데 이 머리 쪽.
아, 두피 냄새 맡으셨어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진.